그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한 점 뭐래? 한 점이 맨 처음이 이야, 이. 이 사잖아. 여기서 그은 접선이 이렇게 있잖아. 구할 수 있어요. 이게 미분하면 뭐지? f prime x는 뭐냐? 미분하면 그 이엑스잖아. 이 대입하니까 뭐야? 사지, 사. 얘를 구하면 뭐지? y는 사에 x 빼기 이 더하기 사잖아. 따라서 뭐야? y x절편이 뭐지 이게?
마이너스 마이너스
어, 그러니까 이게 일이네. 일 나오네. 그 일 나오지.
네.
그럼 얘가 이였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그러면 그 위로 바로 가래. 이 점 뭐야? 일, 일이거든요.
응.
이래서 그럼 또 접선을 그하래 이게. 그럼 미분 일 대입하면 뭐지 또? 이잖아, 이. 따라서 이게 뭐야? y는 기울기가 이였고 x 빼기 일 더하기 일 지나는 거잖아. 따라서 이게 뭐가 돼? 얘는 이 점이 또 이분의 일 나와. 어? 보니까 어때? 이였고 일이었고 이분의 일이지. 그 다음은 사분의 일 나온단 말이야. 그지? 점점 어때? 이고 일이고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 해보니까 사분의 일 나오고 그 다음 팔분의 일 나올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어때? 등비수열인 거 알겠지? 그럼 어디부터야?
음.
처음이.
일.
처음이 얘부터네, 얘. 이거의 등비수열 합 무한대 급수이기 때문에 일 빼기 공비의 첫 항은 일이다 이렇게 구하는 거지.
네. 일. 음.
됐습니까?